안녕하십니까. 마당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여수에 나와 있습니다. 여수, 여수 오석밭에 나왔습니다. 어, 오늘의 물때는 너물 되겠습니다. 너물. 너물이고, 제가 집이 가까워서 여기는 자주 오는 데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주로 오석이 많습니다. 청오석인데, 어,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조직이 좋고, 아, 그래요. 오늘 물때가 좋은데, 어, 좀 하단에 좀 놓을 수 있는 그런 돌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돌이 질감이 전부 <clears throat> 이렇습니다. 조직이, 조직이 상당히 좋습니다. 좋은데, 아, 여기는 스타일이 주로 막 일광돌하고 거의 뭐 흡사합니다. 조금 색깔만 다르지 거의 뭐 조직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거의 뭐 일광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수마 상태는 조금 떨어지는데, 에, 그래도 잘 좀 보면은 모양이 좀 예쁜 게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것도 모으면 좋습니다. 아주 둥실하게, 예, 모음이 아주 잘 나왔네요. 어, 빵도 좋고, 예, 좋습니다. 아, 이들도 아주 둥글게 잘 나왔습니다. 공처럼 아주 모암이 좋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이것도 아주 빛깔이 좋습니다. 모암도 좋고, 예, 좋네요. 이것도 일광 칼라입니다. 일광 칼라 한번 봐보세요. 색감이 거의 일광돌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피부는 좀 거칠어도 이게 조직이 좋으니까, 예, 괜찮습니다. 아, 이것도 한번 색감만 보시게요. 오석인데 좋습니다. 청오석인데, 예, 조직이 겁나게 매끄럽고 좋습니다. 이것도 좀 상당히 좋네요. 그래서 짜도 되고 좋습니다. 이것도 문양이 아주 잘 들었네요. 예, 좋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칼라는 좋은데 모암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색감 한번 보세요.
이것도 일광 칼라인데 모암이 찌그러져 가지고 있습니다. 아, 모암이 상당히 좋습니다. 위가 한번 봐보세요. 색감도 좋고. 잠깐만요. 이거는 칼라 문양만 보시기 바랍니다. 모암 무시하고 거의 일광 수준인데 이런 거는 뭐 한 몇십 년 후에 수마가 잘 돼서 좋게 나오겠네요. 이것도 일광 칼라입니다. 자, 요런 칼라. 다 일광 스타일. 요런 같은 게 오래되고 수마만 되면은 이것도 자 칼라 문양만 보겠습니다. 아, 색감 좋습니다. 모암이 조금 떨어져 가지고 에, 상암동에서 한 두 시간 돌아봤습니다. 아, 뭐 오늘 일 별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